야, 한예슬.
왜 불러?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오야지. 아! 하! 저게 또 왜 나와! 초벌형제 아무것도 안 됩니다. 간단하죠. 매우 간단합니다. 아니, 이 노블로초가 솔직히 운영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는 않은데 그게 문제야. 첫 전설을 뭘 어떻게 갈까? 이게 항상 문제예요. 물댐 가려고 뭐 물댐 캐릭 뽑았다가 진짜 말도 안 되는 마뎀 캐릭 나오면 미리 없고, 이게 항상 첫 전설이 중요합니다. 이게 차라리 흰전을 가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잠깐만, 이거는 각인데 리얼로다가 마르코 흰전 가겠습니다. 노블로초 육화형 충분히 가능하죠. 예. 불고리 먹고 요정 먹고, 딜러는 이제 흰전에다가 센고쿠 전설에다가 마르코 전설에다가 레일리 전설에다가 코비변니에다가 루피 전설에다가 쓰면 되겠네요. 예, 풀깍 기준. 충분히 할만합니다. 가보자. 에? 아, 뭔, 아, 금사자, 금사자. 오케이, 금사자. 딜 끝났다. 흰전에 금사자 딜 끝났고. 인생의 고도! 아, 좋아! <laughs> 근데 솔직히 흰전이 좀 많이 멀긴 해. 어? 이 정병하고 초파하고 필요한 게 많은데 말이야. 내가 볼 때는 고도에서 조주를 먹고 키네몬을 찍어가지고 흰전을 가죠. 그게 맞는 것 같다. 킬러 가자고요? 킬러는 지금 나오긴 한데 20락 킬러. 아, 난 스토리 느린 거 못 참는데 20락 킬러 에바 아님? 일단 고도 좀만 더 해봐야지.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와! 아, 씨발, 수손실 나는데. 아이, 모르겠다. 에이, 씨발. 아, 난 스토리 느린 거 못 참는데 20락 킬러 에바 아님?
그냥 찍어.
그래도 킬러 초반 스토리 굉장히 빠르지 않습니까? 예, 킬러 초반 스토리 굉장히 빠른데 지금 초반 지났죠? 아무런 도움 안 되죠. 예, 그렇습니다. 12각에다가 보스 퍼뎀 달려있어서, 예, 물대면서 이제 보자 캐릭으로 쓰이죠. 아우, 아깝다. 야, 지씨가 금사 찍으면 좆될 뻔했네. <laughs> 금사 찍었으면 카코 하나 먹을 뻔했네. 어우, 좆될 뻔했다. 안 찍길 잘했다. 이거 봐. 이래서 먼저 찍는 게 이게 상당히 두려워진다니까. 인생의 고도! 에바지. 희귀함 하나 줄 때 되지 않았어 이제 또? 인생의 고도! 에바지. 양심이 있으면은 가서 더킹이나 넣어? 내가 왜? 아, 그럼 뭐 저 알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크랩 1단계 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몇 판이나 나올라나? 어? 좀 높게 나올 것 같은데. 한 좀 기대해볼 만한 수치로 나올 것 같은데. 야, 8% 많이 넣었네. 이 정도면은 뭐 스토리에 지분이 좀 있네. 야, 잘 나왔다! 야무지다! 아주 잘 나왔다. 됐다, 됐다. 이 정도면은 깔끔하게 패가 나왔네요. 그러면 이제 나는 또 뭘 해야 되냐? 그렇죠, 당연히 고도를 해야죠. 인생의 고도! 야, 키도 좋고 이감으로 쓰면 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인생의 고도! 야, 아오키 좋습니다. 이감으로 쓰면 돼요. 좋고요, 좋고요. 이게 비변까지 이감 벌써 어느 정도 맞춰줬죠? 거기다가 이거 흰전 넣으면은 딜 되고, 금사자 넣으면 딜 되고, 에이스 전설 반각. 야, 야무지다. 야무져. 일단은 그 토큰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고도를 더할 수밖에 없는 노릇입니다. 예, 하기 싫어도 일단 해야 돼요. 인생의 고도! 아, 이제 그만할까? 더 이상의 목재를 함부로 쓸 수가 없는데. 인생의 고도! 아, 고도 하나만 더 해보고 토큰 안 나오면 이거 멈춰야겠는데? 하나 때문에 합칠 수는 없는데. 인생의 고도! 그만하자. 됐다. 이거 이 정도면 됐다. 여러분들 <laughs> 이거 하나 안 합치고 이거 토큰 안 합치면 불편하세요? <laughs> 잘가! 잘가! <laughs> 더 불편해지셨나? 아, 더 불편해지셨으면 좀 만족하는데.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아, 이거는 뭐 딱히 쓸 거 없어. 아, 이리로 돌려, 이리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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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야, 짤스톤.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뭐 가게 어거지로 쥐어 짜내면 되죠 뭐. 금사자 이제 범위 스턴에다가 이 물댐 같은 경우에는 이 돌 떨구는 스킬이 반각 영향이 있어가지고, 예, 뒤 굉장히 야무지게 나오죠. 비변이 나왔냐? 비변은 이제 이감 30%에다 반각 12각. 야, 실화냐? <laughs> 이거 뭐야? 사금사자 뭐야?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40개 에바네. 에이스 전설 이제 반각 30각입니다. 이거 흰전이 너무 나오기 힘든다. 그게 아니라 이거 그냥 마르코가 훨씬 낫겠다. 이러면은 마르코로 딜을 꺾겠습니다. 흰전 갈라 했는데 마르코 낫겠어. 마르코 이제 스플 데미지, 예, 스플 데미지 달려있고 이감 30% 했다가 이제 체젠 스킬, 딜량은 그냥 괜찮게 나옵니다. 이감도 메꿔줘서 괜찮긴 하지. 검모 좋아. 얘도 이제 반각 30각. 어디 일단은 저 중간 점검을 들어가자면은 이 파랑 레일리 전설의 금사자가 딜인 것 같고 물댐입니다. 보라. 여기도 이제 그 여긴 마댐. 이제 여기 노랑은 흰전? 시저 크라운은 나오냐? 예, 이제 반각 30각.
우섭 19개? 네, 우섭 19개. 아니 이렇게 흔하면 안 붙나? 그냥 써! 네, 이걸로 이제 스턴 끝내겠습니다. 봉크레 이제 범위 스턴 했다가 반각 10각. 야, 씨, 나 각 안 나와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 아주 큰일 났어. 오케이. 샨 이제 반각 30각. 이러면 150각인가요? 157각? 아니 왜 우섭이 아직도 19개지? 아, 시저를 잡구나. 우섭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보상 보고 짜죠. 예. 보상 샹크스 전설 나와도 바로 저, 어? 레일리 박은 다음에 레포에다가 레일리 전설 찍는다. 이거는 스모커 쓰겠습니다. 스모커. 네, 스모커가 아무 브레이크도 달려있고 이감도 튼실해서 이 스모커 쓰고, 이러면 이제 유스타드 캡틴 키드 이거 reroll 맛 볼만하다. 가보자! 센토마로 나와가지고 바로 레일리 전설 찍게. 안돼! 에? 가보자! 야, 이게 왜 나와! 아이 18. 아니, 목재로 가. 목재가 맞아. 오케이, 됐어. 야, 잘 나왔다. 야무졌다. 야, 필요한 거 탁탁 나왔다. 그냥 존내 잘 나왔다 이걸 하도를. 오케이. 흰전 이제 체젠 스킬 달려있고 물댐 보조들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스플 데미지랑 반각 15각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발동 이감 달려있는데 지금은 이감이 풀려서 그렇게까지 도움은 안 되고요. 대적 흰수염 존내게 마렵네. 어? 아니 왜 우섭 21개냐고! 아니 씨발 우섭에 22개야. 다 꺼져! 미친 돌았나 진짜. 나 지금 전설각 중에 갈 수 있는 거 뭐 있어. 조로 없어서 크래커 안 되고. 어? 고도해가지고 소드 먹고 마기단 찍은 다음에 바로 레베카 좋아? 각이다. 인생의 고도! 씨발. 레베카 아이템 가져 그냥. 곱게 찍어도 될 걸 뭘 이렇게 하고 있나. 레베카. 이제 반각 15각. 광마. 오케이. 광마 이제 반각 10각. 이러면은 각이 얼추 다 되긴 했는데 그래도 더 쥐어짜내야지. 하나 둘 셋. 가셔버렸군. 에이스 마루. 나름 잘 짰다. 노블로 쳐.
안돼, 보컬 못 썼어! 썼다. 자, 쪼꼬우유.
全くいい人生だった。
흰수염 불멸 만들어달라고요? 대해저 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불편하시나? 불편하신가? 불편하면 어쩔 수 없지 뭐.
나니 모스루나 키자루.